안녕하세요. 정상으로 인도하는 사람들 셀파 김혜성입니다. 기존의 기출문제를 우리가 압축 풀어서 쓰실 때마다 감독관 번호도 확인하시고 이래야 되니까 불편하신 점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전산 세무 1급, 전산 세무 2급, 전산회계 1급, 전산회계 2급까지 모두 103회부터 112회까지 백데이터를 다 묶어드렸어요. 감독관 확인번호 없이 그냥 바로 연속해서 문제 풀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데이터를 다 묶어놨으니까, 자, 한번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전산 세무 1급, 예를 들어서 세무 1급으로 들어가시면 내용은 다 똑같아요. 이제 여기 있는 압축 데이터만 세무 1급이냐 세무 2급이냐 이것만 달라지고요. 여기서 다운로드를 하시게 되면 압축 파일 다운로드가 되실 거고, 그 다음에 시험지하고 답안지를 또 이렇게 해서 103회부터 107회까지, 108회에서부터 112회까지 시험지, 답안지 모두 압축 파일로 다 올려놨고요. 그래서 기존에 백데이터 설치하시는 불편하심 때문에 실행 파일 그냥 실행하시면 데이터들이 그냥 쭉 다 풀립니다. 그러면 회사 코드만 변경해 가면서 문제를 바로바로 풀이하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. 사용 방법은 여기 밑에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백데이터 다운로드 받으시고요. 그 다음에 압축 풀기 하시게 되면 실행 파일이 생기게 돼요. 그래서 더블 클릭하셔서 압축 풀기 하시고, 그 다음에 회사 등록에 들어가시게 되면 우리 회사 코드 재생성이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회사 코드 재생성 누르시게 되고, 그 다음에 급수 맞춰주시고 회계 1급을 세무 1급으로 바꿔주시고 회사 코드 누르셔서 시험지에 보시면 이렇게 1083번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 회차에 회사 코드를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압축을 해서 만들어 놨으니까 한 1년에 한 두 번 정도씩은 한번 압축을 해서 계속 올려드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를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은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세무 1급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세무 2급도 마찬가지 회계 1급, 회계 2급 모두 다 데이터들을 묶어 드렸으니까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험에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